자, 오늘은 어, 날씨가 무척 더운데 이 뜨거운 여름 여러분의 귀를 울리는 자연의 소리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매미 소리가 있죠. 그 매미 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삼각 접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서 접기선을 이렇게 내준 다음에 또 양쪽으로 삼각형을 한 번씩 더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삼각형으로 접는데 이렇게 한 번에 다 접는 게 아니라 이쪽 부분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여기 부분을 떨어뜨려서 이 정도 떨어뜨려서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려서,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떨어뜨려서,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색종이를 또 접어주는데 다 접는 게 아니라 조금 떨어뜨려서, 그리고 여기 부분도 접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떨어뜨려서 이렇게 무늬가 가운데 무늬가 나올 수 있도록 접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가 위고 아래가 될 텐데 이걸 뒤집어서 여기 이 부분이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지게, 자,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이 중심선에 맞춰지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 또 반대편도 똑같이 중심선에 이렇게 맞춰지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림질 하면 매미 모양이 됐어요. 그리고 매미는 자, 눈이 양쪽 끝에 있기 때문에 끝부분에 정도 눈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까맣게 까맣게 눈을 매직으로 그려주고, 이 정도 부분에 눈과 눈을 연결하는 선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선이. 입은 아니에요. 입은 아래쪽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머리 부분을 갈라주는 선이 있어요. 이렇게 선이 있어요. 머리 부분을 갈라주는 선이 두 개 정도 있어요. 머리와 몸통을 갈라주는 선이 있고, 자, 꼬리 부분에도 이렇게 선이 이렇게 주름이 생겨 있어요. 몸통과 꼬리 부분에 쭉 주름이 있는데 안 보이니까 밖에만 이렇게 주면, 그리고 어, 날개가 이렇게 검, 그물처럼 이렇게 막 그물 무늬가 돼 있어요. 이렇게 그물 무늬를 그려주면 이렇게 해서 매미가 무늬까지 꾸며서 완성이 됐어요. 자, 매미 접기 완성했어요. 끝.